처음에는 인테리어로 시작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러다가 건축까지 하는 거 아니야?
완성돼가는 모습을 보면서 갖는 성취감도 있고요.
우리 남편 못질도 못한 사람이에요. <laughs>
일단은 시도를 해야 되니까 그게 시작이었어. 내가 손댈 수 있으면 이거는 하늘 두 쪽에 놔도 하, 하는 거고.
서아 얘기만 하면은 그 눈물이 나요.
열한 살 서아는 엄마 아빠 대신 자신을 키워준 할머니를 엄마라 부릅니다. 지난해 난소암으로 긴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또다시 암이 재발한 할머니는 혼자 남게 될 서아 걱정뿐입니다. 기초생활수급비만으론 서아가 좋아하는 불고기 한번 맘 편히 사주지 못하고 투병생활조차 버거운 상황. 어려운 형편을 아는 서아는 옷 한 번, 음식 한 번 사달라 졸라본 적이 없습니다.
다시 재발 안 하고 우리 서아 결혼할 때까지만 좀 살았으면 그게 소원이에요.
서아와 할머니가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생계비를 보태주세요. 일팔구구 공이일팔 세이브 더 칠드런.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물이 이것뿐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매일 삼십 킬로미터를 걸어 힘겹게 물을 구해오지만 그 물은 아이에게 치명적인 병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더 많은 아이들에게 안전한 식수를 제공하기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일오이이 구사육팔로 전화주셔서 생명을 살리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이것은 그 무엇보다 더 큰 위협입니다. 믿어지실까요? 지금도 매일 천 명의 어린이가 오염된 물로 목숨을 잃습니다.
사하라 사막 이남 아프리카. 건기의 우물은 말라버리기 일쑤입니다. 마시면 아플 것을 알면서도 타는 듯한 목마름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물만큼은 마음껏 마시게 해주고 싶습니다.
후원문의 일팔공공 일칠이오.
월 일만 원이면 지속가능한 식수위생 환경을 만들어 아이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 굿네이버스에 전화주세요. 생명을 선물해 주세요.
후원문의 일팔공공 일칠이오. 굿네이버스.
엄마, 얼음! 아이스크림, 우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와, 얼음나무다.
국내 최초 얼음 정수기. 특허받은 얼음이니까.
엄마, 얼음 엄청 많아.
얼음 정수기는 청호나이스.